비발디와 안나지로 붉은 머리 신부의 금지된 사랑. 1740년 오스트리아 빈. 한 남자가 가난한 여관에서 쓸쓸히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유럽을 열광시킨 작곡가였습니다. 사계의 작곡가 안토니오 비발디. 30년을 함께한 그 여인도 안나지로. 그녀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1703년 25세의 비발디는 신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특이한 신부였죠. 붉은 머리에 천식이 있어 미사를 제대로 집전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음악에 빠졌습니다. 베네치아의 여자 고아원 피에타에서 바이올린을 가르쳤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운명을 만났습니다. 1720년 한 소프라노 가수가 피에타에 왔습니다. 안나지로 23세. 비발디는 42세였습니다. 비발디는 그녀를 위해 오페라를 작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붉은 머리 신부가 여자와 함께 다닌다. 1723년 비발디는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안나와 함께 유럽 순회 공연을 떠난 것입니다. 교회는 분노했습니다. 1737년 교황청은 비발디의 미사 집전을 금지했습니다. 사실상 파문이었습니다. 비발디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비발디의 바로크 음악은 유행에 뒤떨어졌습니다. 청중은 점점 줄었고 돈도 떨어졌습니다. 1740년 비발디는 빈의 황제를 만나러 갔습니다. 하지만 황제는 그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1741년 7월 28일 비발디는 빈의 초라한 여관에서 63세로 죽었습니다. 안나는 어디 있었을까요? 기록이 없습니다. 그녀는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말합니다. 안나가 비발디를 버렸다고. 돈이 떨어지자 떠났다고. 하지만 다른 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안나도 가난했고 비발디 곁에 있었지만 기록되지 않았을 뿐이라고. 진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30년을 함께했던 두 사람의 마지막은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비발디가 죽은 후 그의 음악은 완전히 잊혔습니다. 150년 동안 아무도 연주하지 않았습니다. 1920년대 한 음악학자가 이탈리아의 어느 다락방에서 먼지 쌓인 악보를 발견했습니다. 비발디의 사계였습니다. 세상은 다시 한번 비발디에게 열광했습니다. 사계는 클래식 역사상 가장 많이 연주되는 곡이 되었습니다. 비발디는 신부였지만 사랑했습니다. 교회는 그를 파문했지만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안나를 위해 음악을 썼고 음악을 위해 살았다. 가난하게 죽었지만 그의 음악은 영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